내가 사는 동네예요. 내가 사는 동네예요. 집은 어떻, 집의 구조와 종류, 집은 어떻게 만들까요? 우리 소리, 우리 동네에서는 어떤 소리가 들릴까요? 도시의 정의, 도시는 어떤 곳일까요? 직업 도구, 누가 사용하는 물건일까요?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집은 어떻게 만들까요? 집의 구조와 종류. 집의 모습은 다양해요. 집에 사는 사람들의 수와 용도에 따라서 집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만들어요. 내, 내 이름은 아파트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지. 나는 너보다 작지만 사람들이 모여 사는 연립주택이야. 난 단독주택이야. 한 가족이 사는 집이야. 나는 주상복합 아파트야. 사람이 사는 곳과 상가가 함께 있지. 집을 지어요. 집을 짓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아요. 땅을 파고 다져서 바닥판을 만들어요. 높은 건물을 지을 때는 중장비가 쓰여요. 파, 타워크레인, 건축 재료를 들거나 옮겨요. 땅을 굴삭기, 굴삭기, 땅을 파고 흙을 옮겨요. 굴삭기, 굴삭기 브레이커, 단단한 바닥을 부수어요. 이 번 벽과 지붕에 뼈대를 세워요. 삼 번 지붕을 만들고 바깥 벽을 쌓아요. 안쪽, 사 번 안쪽 벽을 만들고 창문과 문을 달면 집이 완성돼요. 집을 만드는 사람들. 집을 지을 때는 페인트 칠을 하는 도장 기능사나 수도관을 연결하는 배관공처럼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필요해요. 도배 기능사는 벽지를 붙여요. 전, 전기기사는 전기시설을 설치해요. 미장 기술자는 시멘트를 발라 벽, 벽과 바닥을 만들어요. 목수는 집의 뼈대를, 뼈대, 문, 창문을 만들어요.
우리 동네에서는 어떤 소리가 들릴까요? 소리. 통통통 삐디디디 삐디디 라 부릉부릉 꼬꼬댁 꼬꼬댁 꼬꼬 무슨 소리지? 찍찍쿵쿵 빵빵 윙윙 드륵드륵 삐약삐약. 우리 동네에서 들리는 소리. 우리 동네에선 동, 농장의 동물 소리, 도로의 자동차 소리, 공장의 기계 소리 등 여러 가지 소리가 나요. 꼬꼬댁 꼬꼬 삐약삐약 동물들이 우는 소리가 들려요. 부릉부릉 빵빵 따르릉 따르릉 전화기 소리가 들려요. 자동차 소리가 들려요. 비행기 소리가 들려요. 칙칙 쿵쿵 슉 슝 윙 윙윙 통통통. 소리는 물건의 떨림이에요. 고무줄 가만히 있는 것은 소리가 나지 않아요. 파리채, 모기. 힘을 가해 물건이 떨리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것을 진동이라고 해요. 고무줄이 떨리면서 소리가 나요. 파리채가 바닥과 부딪히면서 소리를 내요. 탁, 뿡. 방귀 소리는 엉덩이가 떨리면서 나는 소리예요. 목소리는 성, 성대가 떨리면서 나는 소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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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건 두드리기. 주변에 있는 물건을 두드리거나 흔들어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알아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는 소, 소리는 소음이에요. 밤 늦게 피아노를 치면 사람들, 사람이 잘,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영화관이나 박물관에서 크게 떠들면 다른 사람이 영화를 볼 수 없어요. 집이나 건물 안에서 쿵쿵거리면 안 돼요. 도시는 어떤 곳일까요? 도시는 어떤 곳이야? 도시에는 없는 것이 없어. 도시는 복잡해요. 도시는 많은 사람들이 사는 만큼 높은 건물이 밀집되어 있고 수많은 자동차가 도로를 오가요. 도시는 교통이 편리한 곳에 들어서며 공업이나 서비스업이 배, 발달되어 있어요. 도시에는 사람도 차도 건물도 많구나. 날 따라와.
도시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사람들이 모여 마을을 이루고 마을의 규모가 커지면서 도시로 발달되어요. 옛날에는 물을 구하기 위해 쉬운 강가에 사람들이 모여 마을을 이루었어요. 물이 있으면 농사짓기가 편리하고 마실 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산, 산업이 발달하면서 공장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산업도시가 발달했고 오늘날에는 교통공업, 서비스업이 발달한 도, 곳에서 도시가 발달해요. 도시생활의 좋은 점과 나쁜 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에는 여러 가지 시설이 모여 있어 편리해요. 하지만 매연, 폐수, 쓰레기 등에 의해서 환경이 오염되고 사람이 살 곳도 부족해요. 벌써 가려고? 난 시골이 좋아. 누가 사용하는 물건일까요? 누구 가방이지? 의사가 사용해요. 의사는 아픈 사람을 치료할 때 여러 가지 의료 도구를 사용해요. 청진기, 몸속에서 나는 작은 소리를 크게 들을 때 사용해요. 체온계, 몸의 온도를 측정할 때 사용해요. 엑스레이 사진, 몸속의 모습을 찍은 사진이에요. 의사가 허가를 받고 사용하는 물건도 있어요. 수술칼, 메스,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칼이에요. 주사기, 몸속에 직접 약을 놓을 때 사용해요. 요리사가 사용해요. 요리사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해요. 요리사 모자, 요리도구, 거품기, 요리, 요리용 망치, 뒤집개, 주걱, 프라이팬, 냄비, 채판, 밀대. 그 밖의 직업별 도구. 의사, 요리사 외에도 직업에 따라 사랑, 사용하는 도구가 다양해요. 새신랑, 농부, 어부, 그물, 스패너, 정비공, 호루라기, 경찰관, 경광봉, 소방관, 소화기, 청소부, 빗자루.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집, 사람이 추위, 더위, 비, 바람, 눈, 다른 동물의 침입 등을 막기 위해 지은 건물을 집이라고 해요. 오늘날에는 집이, 집에 사는 사람의 수, 용도, 편의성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의 집을 지어요.
그냥 이거 너무 긴가? 끝. 과학은 작은 호기심에서 출발합니다. 아이가 생활 속에서 궁금해 하면 왜? 라고 묻는 과학적 질문에 대해 친절하고 재미있게 궁금증을 풀어주고 과학, 과학적 사고의 영역을 넓혀줍니다. 왜? 끝.